오늘은 일본은 어떻게 성진국이 되었을까? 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문화적인 영향. 일본은 오랜 역사 동안 섹스와 관련된 예술, 문학, 문화적인 요소들을 개방적으로 수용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우키요에의 고전 의상 연상계와 같은 고대 그림이나 현대의 다양한 망가 만화는 성적인 측면을 많이 다루며 이러한 문화적인 영향이 성에 대한 열린 태도를 형성하는 데 영향을 미쳤습니다. 2. 미디어와 엔터테인먼트 산업. 일본의 애니메이션, 만화, 영화 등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는 성적 테마가 흔하게 다뤄집니다. 이러한 산업들은 대중에게 다양한 성적 표현을 제공하면서 성에 대한 열린 대화와 태도를 촉진하고 있습니다. 3. 성교육의 개방성. 일본의 성교육은 다른 국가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개방적입니다. 학교에서는 생리, 성적 건강 등에 대한 교육이 체계적으로 이루어지며 성에 대한 열린 대화와 이해가 증진되고 있습니다. 4. 성소수자의 인권 보호. 일본은 성소수자의 인권을 적극적으로 보호하고 있습니다. 동성애 결혼이나 성전환자의 인권 보호 등이 이루어져 성소수자들이 개방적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표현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5. 사교 및 엔터테인먼트 시설. 다양한 클럽, 호스트바, 나이트, 엔터테인먼트 시설 등에서는 성적인 경험을 즐길 수 있는 장소가 많습니다. 이러한 사교적인 활동은 성에 대한 열린 분위기를 형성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6. 평등한 성적 태도. 성별 간의 평등한 대우와 성에 대한 편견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일본 사회에서는 남성과 여성 간의 성적인 자유와 권리가 존중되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성에 대한 열린 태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이유들이 결합하여 일본이 성에 대해 개방적이고 열린 분위기를 형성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와이즈 랭킹이었습니다.